제주항공 스쿨어택 예!
저희가 5월 2일부터 4일까지 체험학습을 다녀왔었는데요. 제주항공을 이용했었는데 다양한 이벤트라든지 학생들을 배려해주는 서비스에 좀 감동을 받았고요. 갔다 와서 이제 페이스북을 좀 이용하다 보니까 스쿨어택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학생들이 좋은 기억이었고 또 평상시에 항공 서비스에도 관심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저 이제 오늘 처음으로 제주항공 스쿨어택 시작하게 되었는데 1회이니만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김영철 선생님이 어떤 분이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제주항공에서 나왔는데 오늘 선생님이 스쿨어택 신청해 주신 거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께 저희가 변신을 시켜드리려고 따로 옷도 챙겨왔어요. 그래서 그 옷 가지고 한번 변신 먼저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 네 줄이 이제 정식 기장님이시고요. 세 줄은 이제 부기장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 제주항공 승무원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기장복으로 갈아입고 계시는데요. 전에 제주항공 한번 타고 이렇게 제주도 갔다 오신 적 있으시다고. 네. 그때 이제 저희가 너무 좋은 경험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번에 저희 반대로 저희 기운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찾아뵙고 뭐 간단한 선물도 드리고 간단한 교육도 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승무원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어떤 일을 한번 그렇죠.
편안하게 비행할 수 있게 도와주고.
편하게 비행할 수 있게 도와주고 안전 업무를 수행하는 게 가장 중요한 저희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에서 혹시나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사고가 났을 때 가장 먼저 손님들을 탈출시키고 최대한 많은 승객들을 안전하게 보살피기 위해서 있는 것들이 승무원들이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일본어 잘하시는 분, 그리고 중국어 잘하시는 분, 영어 잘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처럼 한국어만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 Layover가 뭘까요? Layover.
여러분들 비상사태 아니할 것입니다.
오늘 점심 이거 뭐야? 이 콩 같은 콩이야? 아스파라거스. 그게 뭐야? 몰라? 나라 이름 아니야? 아, 완전 전문 맛.
네.
맛집.
불고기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급식, 급식. 제주 맛집.
인공호흡 할 때.
시창호 선생님 옆에서 사진 찍기. 선생님.
아, 진짜 안 맞아.
아니요. 이게 안 되는데 어떡해.
응.
하나, 둘. 영철쌤 아, 뭐야.
영철쌤 감사합니다.